매달 여러분에게 1,000만 원의 수익이 들어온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이 어디에 있던 어떤 위치에 있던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수익 창출은 여러분의 몫이고 저는 그 수익 창출을 도와주는 강사가 되겠습니다. 그 누구도 시도하지 않고 그 누구도 하지 않았던 것, 파워볼 재테크, 저 파워볼 갬블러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아래 고정 댓글 1대1 링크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볼을 베팅하고 구간을 연구하시면서 또는 베픽이나 라이브 스코어 등 픽스터들의 멘트를 보면서 통수 구간이다 하는 소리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해당 통수 구간만 잘 피하면서 가셔도 승률이 5% 이상은 증가하시는 점 알고 계시나요? 그러면 과연 통수 구간은 어느 구간에서 잘 나오게 되며 그 구간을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번 영상 다뤄보겠습니다. 자, 우선 파워볼 통수 구간을 확인하려면 어느 부분에서 통수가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앞선 영상에서 파워볼 구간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죠. 가장 많은 통수 구간이 운운되는 경우는 어느 구간일까요? 퐁당과 데칼 구간, 이 두 가지 구간에서 통수가 가장 많이 나오게 됩니다. 데칼 구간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복사를 하다가 중간에 하나가 더 끼어서 올라오는 것처럼 보이는 구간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우리는 통수 구간이다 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럼 그 구간은 어떻게 파악을 하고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통수 구간의 경우 베팅을 잠깐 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베팅을 하지 않았는데 생각한 그대로 그림이 올라왔을 경우 아쉬운 마음도 들겠지만 이 부분에 너무 마음을 두지 말고 베팅을 했을 때 만약에 통수 구간이 올라왔다면 이랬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도 수익이 나지 않아 스트레스를 받으시나요? 전체 무료 티칭 및 무료 강의, 획기적인 시스템으로 천천히 여러분을 파워볼 재테크의 고수로 만들어드립니다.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파워볼 갬블러 1대1 문의로 연락주세요. 자, 그럼 이 구간을 피하기 위해서는 데칼 구간과 퐁당 구간의 통수 구간에 대해서 이해가 필요하겠죠? 두 개의 통수 구간 사진을 준비해왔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어느 부분이 통수 구간일까요? 데칼이 끝나기 전 장줄의 바로 전 회차 또는 마지막 데칼 그림 장줄이 끝난 후에 마지막 회차에 많은 통수 구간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림을 잘 확인하셨다가 이와 같은 구간은 베팅을 잠시 쉬었다가 베팅을 하시면 데칼 구간의 통수 구간을 쉽게 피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퐁당 구간의 통수는 어떻게 확인하는 게 좋을까요? 퐁당 구간의 통수는 쉽게 말해 마의 회차, 5회차, 0회차 부분을 체크하시면서 베팅하신다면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해당 사진을 보게 되었을 경우 5회차가 연속으로 홀이 2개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퐁당이 길어질 경우 5회차나 0회차에는 이전 5회차, 0회차에 있는 색과 반대의 색, 즉 홀이면 짝, 짝이면 홀이 나오는 패턴을 많이 보시게 될 겁니다. 0회차가 무사히 지나갔다면 베팅 금액을 줄이거나 루틴 베팅을 통해 통수 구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통수 구간 베팅이 왜 5%의 승률이 올라갈까요? 통수 구간은 하루에 평균적으로 15회차 내지는 20회차 정도가 나온다고 말을 합니다. 이는 파워볼 전체 회차 288회차 중 5에서 7% 이상이 통수회차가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작은 구간 하나하나, 분석 하나하나가 여러분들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파워볼 재테크를 손대보지 않으셨다고요? 파워볼로 수익 창출에 실패하신 분, 파워볼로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합리적인 파워볼 재테크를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 회원 월평균 수익 250% 이상, 증명된 30명 이상의 전문 픽스터가 1년 365일 24시간 여러분의 수익 창출을 도와드립니다. 교육을 받고자 하시는 분이 많아서 나는 교육을 받지 못하는 게 아닐까 고민이시라고요? No! 저희 파워볼 갬블러는 다수의 픽스터들과 함께 자신의 전문 분야에 대해서 1대1로 지속적으로 티칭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 파워볼 갬블러는 여러분이 자립하는 순간까지 여러분의 곁에 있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이 기회입니다. 월급에 남은 금액을 저축하고자 하면 부자가 되는 날은 절대 오지 않는다. 자신을 위해 먼저 투자하라. 자신을 위한 합리적 지출은 소비가 아닌 투자다. 수익방 입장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1대1 문의를 주신다면 24시간 수익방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